쳇바퀴 돌듯 돌아가는 지루한 일상. 간신히 얻어낸 소중한 여가 시간에 네모난 화면 속 세상만 바라보며 대리만족하고 있진 않으신가요? 이제 보지만 말고 즐기세요. 우리들의 리얼 버라이어티, 리버티를 소개합니다. 리버티는 현실과 가상을 연동해 즐기는 게임 플랫폼으로 여러분은 직접 리버티의 게임 속 주인공이 되어 스마트폰으로 주어지는 가상의 퀘스트를 완수하기 위해 화면이 아닌 현실 속에서 뛰고 움직이고 고민하며 다양한 미션, 퀴즈, 퍼즐을 해결하게 됩니다. 리버티는 미션 수행 결과에 따라 멀티 스토리와 멀티 엔딩을 제공해 매번 새롭게 즐길 수 있고 전 세계 친구들과 함께 공유하고 경쟁하며 즐길 수도 있습니다. 또한 현실에서 직접 움직이며 운동 효과도 누리고 제휴업체 할인 쿠폰과 같은 리워드도 받아보세요. 이젠 자유롭게 즐기자! 내가 주인공이 되는 세상, 리버티.